안녕하세요.
워썬더는 세계의 수백만 명이 즐기는 온라인 밀리터리 액션 게임입니다. 전
보면 옵션 메뉴를 볼 수 있는데 두 가지 메뉴를 펼친 다음에 목록에서 고성능을 선택합니다. 윈 메뉴 알려드리는 방법을 하나씩 적용해 수 클릭을 한 다음에 상단에 있는 전원 옵션을 누릅니다. 전원 및 설정 창이 뜨면 관련 설정 카테고리에는 추가 전원 설정을 누